먼저 첫 번째 종목 고민입니다. 네, 카카오뱅크고요. 매수가는 육만 팔천팔백 원이라고 합니다. 비중은 십삼 퍼센트라고 하는데요. 오늘 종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. 오늘 팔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육만 원의 종가가 형성이 됐네요. 매수가는 육만 팔천팔백 원, 비중은 십삼 퍼센트라고 하는데 어, 네, 차트서퍼 강승민 전문가님, 네, 어떻게 보시는가요?
네.
<laughs>
네. 우선 뭐 제가 보고 있는 한, 화면 한번 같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.
음, 네.
제가 이제 카카오뱅크 한번 띄워봤습니다. 뭐 아직은 종목이 이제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네, 제가 잘 보는 차트 해안선은 나오지 않았는데요.
네.
지금 보시면 딱 구매하신 구간이 어, 약간 반등하면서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구간이에요.
네.
그래서 아, 이게 약간 저점이다. 그래서 이제 딱 발목 정도에서 사면 되겠다고 들어가신 것 같거든요.
음.
그래서 사실은 이런 경우가 되게 안타까운데요.
음, 네.
사실은 지금 이제 팔기보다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카오뱅크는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해소되고 나면 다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기다리실 수 있다면 네, 저는 좀 더 버티시고 좀 더 하락이 나올 거거든요.
음. 버텨보시고. <laughs> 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더 하락해서 정말 저점을 찍고 반등할 때 추가 매수를 조금 더 들어가시면 네, 장기적으로 봐서 카카오뱅크는 굉장히 좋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.
음. 어, 그러면 오늘이 매수 기회가 아니면 조금 더 흘러내렸을 때, 조금 더 흘러내렸을 때 이제 반등을 노릴 때쯤 추가 매수를 들어가셔서 이제 나중에는 장기적인 전망으로.
조금 더 흘러내려야 됩니다. 네.
근데 저 궁금한 점이 있는데 비중이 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계신다고 하는데 요 비중 정도는 어떻게 많은 정도인가요?
네.
아니면 적은 정도인가요? 전문가님마다 이 비중에 대한 생각이 다르시더라고요.
음. 네, 사실은 저는 이제 가지고 계신 돈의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네.
왜냐하면 어, 내가 기본적으로 추천해서 들어가는 종목들 외에도 왜 그날에 굉장히 뭐 갑자기 오르거나 이런 종목들이 보이거든요.
음. 네. 네. 네네.
그럴 때를 위해서 자금을 조금 항상 안정적으로 운영하실 것을 말씀을 드리는데요.
음.
지금 십삼 퍼센트 정도 있으면 뭐 전부 다에서는 네, 어떤 종목들이 또 있거나 네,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카카오뱅크 십삼 퍼센트면 괜찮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괜찮다. 어.